안녕하세요. 온달장군입니다. 윤 대통령 탄핵 선고와 관련해서 이재명이 뭐가 들은 것이 있어서 그랬을까요? 제주 4.3 희생자 추념식에 참석을 해서 엄청난 막말을 했다고 합니다. 지난 12월 3일 윤 대통령이 내린 비상계엄 조치에는 5,000명에서 10,000명의 국민을 학살하려던 계획이 들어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저도 언론인 출신이라서 매일매일 신문 방송 뉴스를 접하고 있고 또 비상계엄 이후의 상황을 지속적으로 체크하고 있는데 이런 말은 처음 듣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말을 단 한 번이라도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그리고 그럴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의 대한민국이 무슨 70년대 캄보디아입니까? 킬링필드처럼 무고한 국민들을 대량으로 죽이게요? 저는 제1야당의 대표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함부로 내뱉었다는 소식을 듣고 다시 한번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이재명이 본래 그런 사람이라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이런 발언은 해도 해도 너무했다. 지금 이 사람이 제정신인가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이재명은 이런 변명을 하겠죠. 비상계엄이 지속됐더라면 군인과 경찰들이 무고한 국민들을 감금하고 폭행했을 것이고 그 과정에서 그 이상의 사람들이 죽을 수도 있었다고요. 자, 이 대목에서 민주당에서 잘하는 한마디 제가 하겠습니다. 소설 쓰고 있네. 저는 이재명의 이 막말을 듣고 이 양반이 지금 마음이 굉장히 불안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윤 대통령 선고를 앞두고 긍정적인 결과를 예상하거나 마음이 편하다면 조기 대선에서의 표를 생각해서라도 이런 막말은 하지 않았겠죠. 그리고 이재명의 최근 발언도 좀 이상합니다. 이 말을 들으니까 뭔가 마음이 뒤틀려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 기자들이 윤 대통령 탄핵 선고 결과에 승복할 것인가를 묻자 그것은 윤석열이 하는 것이라고 딱 잘라서 말을 했다고 합니다. 대답에 한치의 여유가 없고 승복하지 않겠다는 느낌도 주기도 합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도 선고 결과에 승복하겠다고 먼저 공언을 했었는데 민주당에서도 똑같은 말로 응답을 했었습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의 이런 반응을 보면 이번 선고 결과에 대해서 뭔가 마뜩치 않은 느낌을 갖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재명의 이런 대답은 지난 3월 12일 채널A에 출연해서 한 말과는 전혀 다릅니다. 당시 이재명은 분명히 대답했습니다. 윤 대통령 탄핵 선고 결과에 반드시 승복하겠다고요. 그러면서 국론 분열을 막기 위해서라도 탄핵 선고에 대한 승복은 꼭 필요한 것이라고 했는데 당시에는 이재명 얼굴에 여유가 넘쳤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당시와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느끼는지 대답의 여유도 없고 승복에 대한 책임을 윤 대통령에게 돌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탄핵 선고 결과 내용을 미리 들었고 그 결과가 부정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의 행동과 말에 짜증이 묻어있고 주위 사람들이 불편함을 느끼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됩니다. 이재명은 헌재 내부 정보를 누구보다도 빠르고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바로 정계선 재판관입니다. 정계선은 지금 남편이 국회 측 변호인인 김이수 변호사와 같은 회사 소속입니다. 그리고 남편이 윤 대통령 탄핵에 앞장서는 사람이니까 고급 정보를 이재명에게 흘릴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미선 재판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동생이 윤 대통령 탄핵을 주장하고 있는 민변에서 활동하는 사람입니다. 아무리 재판관들이 양심상 보안을 지킨다고 하더라도 남편과 동생 정도 되면 크든 적든 정보가 셀 수밖에 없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가 형성되어 있으면 법관의 양심상 스스로 그 재판에서 물러나야 하는데 이 두 사람 모두 양심의 문을 닫고 지금까지 윤 대통령 재판을 해왔던 겁니다. 이런 정황으로 볼 때 윤 대통령 탄핵 재판 결과는 이재명이 원하던 방향과는 전혀 다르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전원 일치 결정은 나오지 않을 것 같고요. 결국은 인용과 기각 또는 각하로 재판관 의견이 나뉠 가능성이 아주 큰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진보 쪽에서는 문형배와 이미선, 정계선이 확실하게 인용을 고집할 것 같고요. 보수 쪽에서는 정형식, 조한창, 김복정 재판관이 기각 또는 각하 결정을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중도인 김형두, 정정미 재판관이 캐스팅보트를 쥐고 있는데 이 두 명의 재판관들도 6명을 확보하지 못해서 어차피 인용 결정이 내려지지 않을 바에는 국론 분열을 막기 위해서라도 기각이나 각하 쪽 편을 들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제 개인적으로도 윤 대통령 탄핵 선고는 당연히 기각이나 각하 결정이 내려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지만 민주당이 워낙 악랄해서 마지막 순간까지 마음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선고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모두 좋은 결과가 있기를 열심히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